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날, 그리고 승리의 날, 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평강의 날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주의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은 2015년 12월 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바냐서 3장 1절부터 8절, 긍휼의 하나님, 제 길로 가는 백성. 오늘 말씀 보면은 어떤 이렇게 영상과 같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데, 보십시오. 패역하고 더러운 것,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1절부터 4절까지 내려오면서 그 성읍이 화가 있을진저라고 말하면서 그 성읍에 있는 거민들, 특별히 리더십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의 마음대로 살아갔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죠. 패역한 백성들, 거기 이제 특별히 그 계층, 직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 직임이 나오는데 방백, 재판장, 선지자, 제사장, 이런 리더십들, 영향을 주는 리더십들이 각자 자기 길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속에 보십시오. 5절, 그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은 그곳에 계셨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끝까지 참으시면서 마지막에 올 때까지 계속 참으시면서 공의를 비추어 주셨다. 성실하게 신실하게 의로운 하나님, 그 불의를 행하는 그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의 빛을 비췄는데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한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6절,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이렇게 여러 나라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셨는데 심판한 그 거리들의 모습이 다 비었고 황폐했다라고 묘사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기회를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틀 동안 말씀 나누었는데 7절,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무슨 말입니까? 기회를 준다. 돌아와라. 이 말씀이시죠. 공의를 행하고 있는 그 무리들에게 내가 공의의 빛을 비췄으니 돌아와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결정하셨지만 다시 돌이키는 사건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특별히 요나서의 그 니느웨 백성들, 요나를 통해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기를 원하셨고 요나가 도망가려고 할 때 다시 요나를 붙잡아서 니느웨의 회개의 메시지를 증거하게 해서 니느웨가 회개했을 때 멸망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모습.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잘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 참으시면서 하나님이 용서하기로 다가오신다는 사실을 우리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그 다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회를 줬고 기다리시지만 끝까지 자기 마음대로 하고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 백성들을 멸망하시겠다는 경고를 계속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 이 제목이 긍휼의 하나님 제 길로 가는 백성인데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나다 이렇게 살아가는 패역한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기회를 주셨을 때 마음을 열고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귀한 선택과 결정과 무릎 꿇음이 저희들 가운데 있기를 원하고, 어제도 나눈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살고 있는 호주 땅을 위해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 공의의 빛이 비칠 때, 기회를 주셨을 때 빨리 돌이키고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는 길로 걸어가도록 우리가 무릎 꿇는 그런 기도의 백성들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이 생명의 삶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신 여러분들, 이 말씀 묵상하고 본인도 잘 살아가려고 하고 기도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무릎 꿇고 엎드려서 다른 사람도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돌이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아직 참고 계실 때, 돌이키기를 기다리고 계실 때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저와 우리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 또 우리의 이 땅에 있는 백성들, 우리 조국 대한민국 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파이팅! 오늘도 승리하십시오.